안녕하세요. 다이다제입니다. 휴일 아침 모처럼 베란다에 일찍 나와갖고 다해네 미니정원 아이들을 이렇게 살펴보고 있습니다. 햇살이 오늘은 너무나 따뜻한 일요일 아침이에요. 다음 주까지는 또 기온이 조금 상승해갖고 조금 따뜻한 기온을 유지해 주겠더라고요. 지난주는 이틀은 상당히 추운 날씨였어요. 얼음도 얼고 하던 그런 날씨였는데 또 이렇게 휴일날 따뜻한 온도로 시작하니까 기분이 매우 상쾌합니다. 저희 집 베란다 제가 이렇게 창문을 개방하고 있는데 양쪽 다 이렇게 개방을 하고 있는데 현재 온도가 10.6도를 가리고 있습니다. 습도는 43%를 보여주고 있고요. 지금 8시가 조금 넘었는데 지금 환경이 엄청 좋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또 저희 집 요 베란다에서 아이들이 꽃망울을 이렇게 터뜨려주고 있는 모습들이 상당히 이렇게 아침 힐링을 되는 그런 날씨입니다. 지금 아이들 제가 이렇게 자리를 수시로 변동을 해주고 있습니다. 아이들이 햇볕을 좀 골고루 보라고, 그리고 또 서로 이렇게 광합성을 많이 이렇게 받아야지 또 이쁜 또 꽃 상태도 보여주고 하기 때문에 교대 교대 이렇게 해주고 있습니다. 나와서 잠깐 살펴보니까 꽃망울이 상당히 많은 아이들이 물고 있습니다. 저는 이제 기온이 좀 내려가니까 아이들이 그냥 이렇게 좀 멈춤을 하려고 하냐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또 이렇게 꽃망울들이 여기저기 보이는 모습 보니까 또 아이들 이렇게 영상으로 담아서 함께 공유해야 되겠다 싶어갖고 얼른 이른 아침이지만 잠이 덜 깬 상태에서 영상을 한번 담아봅니다. 제가 지난번에도 영상을 담아서 보여드렸었는데 요 아이가 그때 한참 숨 찾게 하던 요 아이가 이름이 뭐냐면 삭스 달란스 셀마, 삭스 달란스 셀마라는 아이인데 이 아이가 지금 봐도 신기합니다. 요렇게 이제 목대에서 쭉 나와서 꽃대인데 꽃대가 상당히 튼실합니다. 그래서 이제 꽃망울 제가 터질 거라고 했는데 이틀 조금 춥고, 그리고 어제 그제까지도 아침 새벽 기온이, 아침 기온이 영하 1, 2도를 보여주더라고요. 그래서 그랬는지 아이들이 조금 멈춤을 했던 상황입니다. 문을 닫으면 또 아이들이 따뜻한 환경에 익숙해질까봐 저는 또 여름은 여름대로 또 겨울은 조금 강하게 키우려고 조금 추위에 이렇게 노출을 시켜줍니다. 그래야지 또 내년 여름에 이 아이들이 잘 이렇게 유지를 하는 것 같아서 겨울은 겨울대로 여름은 여름대로 이렇게 좀 노숙생활 비슷하게 적응하라고 그렇게 아이들을 지금 케어하고 있는 중입니다. 오늘은 제가 여기 지금 일부 아이들을 앞쪽에 이렇게 보여드리고 있는데 아이들 이렇게 미용을 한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꽃을 피우기 위해서는 주변의 잎장들을 조금 정리를 해줘야 되겠더라고요. 이렇게 여기는 이제 삽목했던 자리에서 꼬물이들이 많이 나오는데 이렇게 긴 잎장들은 제거를 해줬습니다. 양분, 이제 안 그러면 요 아이들이 영양분을 모든 잎장에 이렇게 보여줄 것 같아서 요 아이들 제가 골고루 이렇게 좀 영양분을 받으라고 이렇게 정리를 해줬습니다. 이렇게 정리를 해주니까 아이들이 상당히 좀 모양새는 이쁘지는 않은데 그래도 잎장들이 골고루 지금 이렇게 이쁜 수형을 만들고자 이렇게 했습니다. 싹둑 잘랐어요. 너무 또 짧게 자르면 혹시나 지금은 뭐 무름 이런 거하고는 관계는 없는데 혹시나 아이들 또 이렇게 여기 자른 쪽에서 균이 들어갈까 싶어 갖고 잎장의 길이는 조금 길게 두었습니다. 이렇게 조금 지나면 하엽져 갖고 저절로 똑똑 떨어지더라고요. 지금 이 아이도 이름이 여름의 숨결이라는 아이인데 이렇게 이 아이는 러시아 제라늄이에요. 제가 제라장터라는 밴드에서 이 아이들을 구입을 했는데 이렇게 꽃대를 물고 있습니다. 이렇게 보면 꽃대도 엄청 통실하게 건강하게 물고 있고 또 목대에서도 또 새 잎장들이 꼬물이들이 계속 나오고 있어요. 이렇게 이제 해야지 꽃대도 또 튼실하게 꽃도 이렇게 마음껏 피울 수 있을 것 같아서 잎장 정리를 좀 많이 해 주었습니다. 보면 위에 칸의 아이들도 제가 잎장 정리를 많이 해 주었는데 조금 모습들은 이쁘지는 않아요. 이렇게 잎장을 거의 뭐 제거한 상태죠. 이렇게 보면 이 아이는 라라 앙드레인데 제가 가유불급이라고 제라늄 부스터를 가득 주어갖고 조금 힘들어하던 상태인데 이렇게 이제 새 잎장들이 잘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도 안전한 이런 상황을 봐서 안도가 이렇게 됩니다. 그 이발을 이렇게 해줘야지 아이들이 또 건강한 잎장들이 아주 잘 나올 것 같더라고요. 여기 보면 이렇게 지금 정리를 해줘서 아이들 이렇게 따로 보면 상당히 몰골이 흉합니다. 그래도 또 미래를 위해서는 어느 정도 정리를 해줘야 되더라고요. 그리고 여기 파라다이스 애플도 잎장 밑에 이제 숨구멍을 열어주고자 밑에 잎장들은 거의 이렇게 가위집을 내줬습니다. 여기도 보면 꽃대 이렇게 가득 물었어요. 이 아이도 꽃이 상당히 처음에 저희 집 올 때 꽃을 한번 피웠었는데 꽃이 상당히 이쁘더라고요. 지금 여기 꽃망울이 하나 이제 터지기 직전이고 여기 속에서도 꽃망울이 하나 더 나오고 있습니다. 요렇게 꽃을 이제 가득 피워주려고 하는 건 제가 누차 말씀드리지만 제라늄 부스터의 큰 효능이라고 저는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또 이쪽에도 보면 이 아이는 지난 영상에서 보여드렸던 폴 안느인데 지금도 꽃이 이렇게 아주 싱싱합니다. 그리고 옆에 제가 꽃대가 나오고 있다고 했는데 여기 꽃대도 이제 터지기 시작합니다. 이렇게 보면 요 아이는 꽃을 요 왕꽃볼을 보고 제가 이제 삽목을 한번 해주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올해가 가기 전에 한번 삽목을 해서 요 아이는 개체수를 조금 늘려주고 싶어 갖고 너무나 이쁜 아이라서, 그리고 키가 이렇게 너무 또 웃자라면 수형이 이쁘지 않기 때문에 요 아이는 요 꽃볼이 조금 시들어지면 삽목을 해서 새로운 또 하나의 또 개체를 늘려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요 아이도 율리아나 아리랑, 요 아이도 제가 밑에 잎장들은 정리를 해줬습니다. 이발을 이렇게 해줬더니 시원합니다. 요 아이도 이제 꽃이 이렇게 장미형의 꽃이 이제 터지고 있습니다. 요 잎장을 잘라주니까 또 목대에서 새로운 또 이렇게 촉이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좀 지저분하다 싶은 잎장들은 정리를 해주는 걸 저는 추천해 드립니다. 여기도 보면 여기는 상당히 많이 제가 이발을 했죠. 레이니 홀리데이라고 요렇게 지금 꽃대를 요 아이도 이렇게 물고 있는데 잎장이 너무나 이렇게 바깥으로 이렇게 모양새 보기 좋지 않게 이렇게 큰 잎장이 이렇게 번지는 것 같아서 제가 잘라 주었습니다. 꽃대에만 좀 충실하라고 잘라 주었더니 또 여기 위에서 이렇게 작은 꼬물이들이 열심히 나오고 있습니다. 여기 밑에서도 목대 여기 밑에서도 새 잎장이 나오고 있고요. 그래서 영상을 이렇게 보시는 여기 제라늄을 이렇게 처음 접하는 분들이나 저처럼 마구잡이로 키우시는 분들은 이렇게 한번 이렇게도 해보고 저렇게도 해보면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저는 저만의 방법으로 이렇게 제라늄을 키우고 있는데 아이들이 나름 또 저한테 익숙해져 갖고 잘 지내고 있습니다. 용감하면 정말 겁날 게 없습니다. 하고 싶은 대로 이렇게 케어를 해주면 아이들이 그 정성에 대한 이렇게 보답은 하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이쁜 꽃대도 올려주고 하는 모습에 매일매일 이 아이들을 지나칠 수 없어요. 그리고 또 이 아이는 스완랜드 핑크. 제가 삽목을 많이 한 아이죠. 스완랜드. 저희 집의 대품인데 이 아이 제가 이렇게 우리 아이스컵 커피 테이크아웃 해갖고 먹고 이 컵을 버리기 싫어갖고 요거는 라지 사이즈에 큰 사이즈인데 여기 처음에는 상당히 이렇게 좀 볼품 없던 수형인데 지금은 이렇게 빼곡히 찼습니다. 아직은 잎장에 어떤 물듬은 살짝 보이고 있는데 보면 속에 가지수가 상당히 많습니다. 이렇게 보면 꽃대도 여기 물고 있는 모습이 한두 군데 세 군데를 보이는데 이 아이도 이제 또 이쁜 수형으로 이렇게 자리 잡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제가 올 여름에, 여름 이후에 아마 이렇게 식재를 해준 것 같은데 컵이 상당히 튼튼합니다. 우리 이런 포트도 괜찮지만 재활용을 위한 이런 컵 포트를 저는 추천해 드리고 싶습니다. 여기에도 보면 몇 개 보여요. 예전에 쓰던 건 버리고 또 이렇게 새로 갈이해주고 했는데 자원 재활용에도 좋고 하기 때문에 저는 일회용 용기를 이렇게 또 재활용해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또 어느 아이를 한번 보여드려 볼까요? 자다가 이게 무슨 지금 상태인지 저도 지금 제가 비몽사몽 중얼중얼 하는 것 같습니다. 여기도 보면 요 아이 문라이트, 요 아이는 기도인데 이렇게 꽃대를 또 물었습니다. 저희 집 처음 올 때 꽃대 가득 물어갖고 빨간색 꽃을 이렇게 활짝 피워줬었는데 지금 또 여기 또 꽃대를 물고 꽃이 이제 피려고 하고 있습니다. 삽목했던 아이인데 너무나 건강하게 지금 이 다해네 미니 정원에서 적응을 너무나 잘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아이는 마담 뜨 퐁파뚜루, 이름이 상당히 이렇게 혀를 굴리게 하는 그런 아이입니다. 이 아이도 러시아 제라늄인데 이렇게 이 아이는 좀 나오는 수형이 조금 독특합니다. 이렇게 보면 마담 뜨 퐁파뚜루. 이 아이도 이제 조금 적응한 것 같아요. 제가 혹시 몰라서 이 아이도 삽목을 했는데 그 목대에서 이렇게 또 새 잎이 나오고 있고요. 그리고 바닥에서도 지금 하나, 둘, 셋 이렇게 곁가지가 나와서 이제 여기 포트를, 이거는 10호분이에요. 10호 포트분에서 이렇게 자리를 지금 채워주고 있습니다. 마담 퐁파뚜루. 이 아이도 제가 입장 정리를 상당히 많이 해줬는데 이제 조금 정리가 된 것 같아요. 이렇게 보면. 그리고 또 어떤 아이를 보여드려 볼까요? 이 아이는 제가 수형을 이쁘게 만든 것 같아서 자랑하려고 봄의 빛. 이 아이가 저희 집에서 겨울을 지금 세 번, 아, 전화가 들어온데 거절. 저희 집에서 이 아이가 세 번째 겨울을 맞이하고 있는데 이렇게 이쁩니다. 제가 원하는 나지막하게 키우는 수형. 근데 단지 조금 아쉽다면 뒷면에도 조금 더 빼곡히 나왔으면 하는 그런 마음이 있는데 지금 요 앞쪽에는 너무 이쁩니다. 요렇게 제가 원하는 게 요 모습이 뒤에까지 이렇게 쭉 돌아가면서 만들어지는 수형을 이제 원하는데 여기를 한번 삽목을 더 해주면 그렇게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 아이는 봄의 빛. 이 아이 잎장도 이렇게 작게 작게 크는 아이고, 이 아이는 이렇게 크게 크는 제라는 아닌 것 같더라고요. 제라의 종류들이 대형종으로 크는 아이들도 있고 소형종으로 크는 아이도 있고 정말 다양해요. 요 세 개를 알기에는 제가 아직도 한참을 더 이렇게 공부해야 되는 시기인 것 같고, 지금 이렇게 보았을 때 이 아이는 이렇게 이제 작은 사이즈로 크는 아이인 것 같아요. 오래된 아이인데도 이렇게 키가 웃자라지 않고 잎장도 이렇게 또 동글동글하게 아주 작게 작게 잘 큽니다. 그래서 이 아이는 제가 유치님들께 이렇게 자랑 삼아 보여드리고자 영상으로 이렇게 한번 올려봅니다. 이 아이도 이제 꽃대를 물어서 또 꽃이 또 금방금방 필 것 같습니다. 돌아오는 주는 또 기온이 그렇게 뭐 떨어지는 날씨가 아니라서 아이들 또 이렇게 성장하는 과정에 큰 도움을 줄 것 같아요. 지금 제가 베란다에 실내에서 입고 있던 반팔티 반바지로 나왔는데 춥다는 생각이 전혀 들지 않습니다. 지금 제가 아까 10점 몇 도라고 얘기했는데 지금 온도가 11.4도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1도 정도 상승을 이제 하고 있어요. 오늘은 낮 기온이 상당히 높게 올라가더라고요. 그래서 아이들 이제 영상 끊고 나면 물관수 해주고 요 아이들 좀 요 꽃들한테 수분을 왕창 충족을 해줘야 되겠어요. 아직은 뭐 이렇게 위가 바싹 마르지는 않았는데 오늘은 날씨가 좋은 탓에 물관수를 해줄 겁니다. 이른 아침 저희 집 다해네 미니 정원 아이들 영상으로 이렇게 보여드렸고요. 또 다음 영상에서 아이들 또 다른 이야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다음 영상에서 여러분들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